컴팩트 모터홈 시장에 큰 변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주인공은 바로 예상치 못한 곳, 현대자동차입니다. 유럽 브랜드들이 주로 주목받는 가운데 현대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캠핑카, 별표별 2026 현대 하이캠프, 히캠프, 별표 별표를 선보이며 본격적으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단순한 캠퍼밴이 아니라 바퀴 위의 작은 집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재해석한 모델로 현대의 인기 픽업트럭 싼타크루즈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된 것이 특징입니다. 이 전략적 선택 덕분에 하이캠프는 중형 차량의 편안한 주행감과 픽업의 강력한 주행 성능을 동시에 갖추며 차별화된 경쟁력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가장 눈길을 끄는 부분은 단연 혁신적인 확장형 캐빈 구조입니다. 팝업 루프나 슬라이드-아웃 디자인은 많이 봐왔지만 하이캠프는 차체 전체의 생활 모듈이 옆으로 확장되는 구조로 주차 후 내부 공간과 실내 높이를 극적으로 넓힐 수 있습니다. 이 독창적인 설계 덕분에 도로에서는 콤팩트하고 민첩하게 주행할 수 있으며 목적지에 도착하면 진정한 이동식 미니 하우스로 변신합니다. 주행성과 거주성을 모두 잡은 완벽한 균형형 모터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두 사람을 위한 미니멀하고 스마트한 공간 구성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다용도 가구와 밝고 개방감 있는 분위기가 특징이며 넓은 파노라마 창문이 쾌적함을 더해줍니다. 작은 크기지만 기능적인 주방 공간, 식사 공간 겸 침대로 변환 가능한 좌석, 그리고 차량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는 통합 기술이 포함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친환경적이고 가벼운 소재를 사용해 효율적이면서도 안락한 주거 공간을 구현하려는 현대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싼타크루즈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만큼 하이캠프에는 터보 엔진과 AWD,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이 크기의 캠핑카로서는 매우 큰 장점으로 포장되지 않은 오프로드 구간이나 산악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단순히 캠핑장에 머무르는 것을 넘어 숲길과 외딴 자연 속에서 진정한 자유와 모험을 즐길 수 있는 캠핑카가 될 것입니다. 하이캠프는 한국에서 콘셉트 모델로 처음 공개되었으며 현대가 제시하는 미래형 레저 트래블 비전을 보여줍니다. 공식 출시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2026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실제 양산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격 역시 비공개 상태지만 기존 차량 플랫폼을 활용한다는 점에서 폭스바겐 캘리포니아 같은 유럽산 캠퍼밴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대 하이캠프의 등장은 모터홈 시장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신호탄입니다. 일상적인 주행성과 혁신적인 공간 확장 기술, 그리고 오프로드 주행 능력을 모두 겸비한 모델로 캠핑은 하고 싶지만 큰 RV는 부담스럽다는 이들에게 완벽한 해답이 될 것입니다. 2026 현대 하이캠프는 자유와 모험, 그리고 실용성을 하나로 담아낸 새로운 시대의 모터홈으로 한국 캠핑카 시장뿐 아니라 전 세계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